오늘은 2021년 10월 1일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대단한 각오를 하고 실천에 옮기는 것을 합니다. 뭐냐 하면요, 1000번 기도인데요. 이거를 시작을 2019년 1월에 시작했었어요. 곧 이제 2020년 2020이 오니까 하나님한테 20년 동안 2000년이 됐을 때 컴퓨터가 199에서 20으로 가니까 그때 무슨 일이 벌어지지 않느냐 뭐 난리 났었잖아요. 근데 아무 일 없이 31일에서 1월 1일로 넘어갈 때에 1999 12월 31일 1999 12 3일에서 2000 0101로 넘어갈 때 무사히 아무 문제 없이 싹 잘 넘어갔어요. 그때부터 시작해서 제가 20년 동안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그랬는데 2019가 되니까 2020 될 때에 너무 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1000번 기도합니다 하고 부르짖으면서 기도했는데 마음이 해이해져요. 1000번 하려면요, 이 봉투 다 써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까지밖에 못했어요. 384번까지밖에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하나님께서 갑자기 무슨 생각이 또 났냐 하면 맨날 듣던 얘기인데요. 그런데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셨잖아요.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럼 믿었으면 그러면 감사해야지요. 그래서 384번부터는 감사하는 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보려고 다시 시작입니다. 하나님 힘주세요.
그런데 봉투에다가 번호만 적어놓고 그러고 했더니 안 되겠어요. 이제 아직 내가 내 스스로가 내 목을 조여야 되겠어요. 내 스스로가 내 목을 조여야 되니까 어떻게 하느냐. 오늘부터 다시 1번이거든요. 그러면 1번 날짜 쓰고 10월 1일이에요. 1일에 2021년이죠. 에 1번입니다. 다시 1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384를 지우는 건 아니고 그냥 놔놓고 1번에 1번 들어갑니다. C, 100, 1000. 그러면 이 384번은 실패작이에요. 실패작입니다. 실패작. 1000번 기도, 감사 기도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그때는 2019년에는 주세요, 주세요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 기도했는데 얼마 전에 갑자기 그 말씀이 살아서 저한테 팍 왔어요. 뭐냐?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그러니까 말씀은 로고스지요. 제가 로고스 교회 나가거든요. 저희 교회 이름이 로고스예요. 로고스의 그 말씀이 우리들한테 레마로 와야 돼요. 레마로. 이게 살아서 역사하는 그 말로, 그 말씀으로 저한테 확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왔어요. 로고스가 레마로 왔어요. 감사함으로 감사합니다예요. 감사합니다로 1000번 들어갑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거로 믿고 감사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그동안에 하던 걸요 다시 정리하는 거야. 아니 글쎄요. 어쩌면 그렇게 미련하게 글쎄 한다 한다 하다 말다 하다 말다. 아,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성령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계시는 성령님께서 나를 깨우쳐 주셨어요. 그래서 시작합니다. 파이팅! 그런데 소문을 내고 시작을 하려고 유튜브에 올립니다. 왜냐하면은 소문을 내야지 내가 나 스스로가 내가 묶이는 거예요. 묶어놓고 시작을 합니다. 시작하다가 384번으로 끝났었거든요. 그래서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감사기도 다시 시작합니다. 1000번. 그리고 하나님 빈손 들고 오는 거 원치 않으시죠? 제가 1000번째 기도 끝나고 나서 한 번에 딱 헌금할 수도 있고 1000번째 시작하기 전에 한 번에 팍 헌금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하면은 성의가 없는 것 같았어요. 그 액수는 크지요. 그러니까 와 할 수 있어요. 왜 액수가 크다 생각하냐 하면요. 제가 한 번 할 때 하나님한테 하나님 한 번 기도할 때 10불씩 할게요. 그렇게 말을 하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서져 있는 거는 여기까지는 봉투에 10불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10불씩 번호는 다 써놨어요. 10불씩 딱딱딱 준비를 미리 다 해놓고 기도할 때 여기서 헌금 하나를 꺼내가지고 성경책에 꼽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기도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하니까 헌금은 염려 없어요. 네, 미리 준비해놨으니까. 그리고 돈이 좀 생기면 은행 가서 10불짜리로 다 바꿔와요. 그래서 넣어놔요. 지금 4,000, 그러니까 455까지 했으면은 준비해놨으면은 10불씩은 4,550불입니다. 다 끝나면은 그지요? 그런데 그래서 헌금 딱 넣어놔요. 그러니 헌금은 염려 없고요. 문제는 내가 내 몸을 쳐서 암만 피곤하고 힘들더라도 약속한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에는 내 몸을 쳐서 실천을 해야 되잖아요. 그치? 자, 내가 마음속으로 생각한 거 있었어요. 그 생각이 내가 마음대로 한 게 아니고 성령님께서 나를 깨우쳐 주신 거지요. 생각을 하니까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저는 아들 둘에 딸 하나 낳았거든요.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생각이 나는 게 있더라고요. 그거를 가지고 그거의 그 비전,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을 향해서 향하신 하나님의 그 목적이 있잖아요. 그게 뭔지 난 모르지요.
그러나 기도하는 가운데 그게 깨우쳐지잖아요. 그러면 그게 God's plan, 그게 비전, 꿈, 그렇잖아요. 그걸 가지고 계속 기도하면서 하다 보면 확신이 생겨요. 그 믿음이 생기는 거죠. 확신은 믿음이에요. 믿음이 생기고 나면은 그냥 계속했어요. 그냥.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기도하고 구했잖아요. 그러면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랬어요. 그 믿음이 생겼잖아요. 믿음. 그러니까 이제는 감사함으로 들어갑니다. 오늘부터 감사기도 1000번, 1000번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소문을 냈으니까 제가 열심히 해야 돼요. 근데 하루에 한 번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아직도 마음속에 하루에 3번이냐. 맨 처음에 제가 하루에 3번 생각했는데 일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하루에 2번 하려 그래요. 뭐냐? 5 to 7, 5 to 7 in the morning. 그 다음에는 8 to 10 p.m. 잠자리에 들기 전입니다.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여러분 생각나는 분들 제가 이 실천에 옮길 수 있도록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감사해요.